주식에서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중요한 것 한 가지만 꼽자라고 한다면 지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대량 거래를 수반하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이 종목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, 그리고 가장 지지받을 가능성이 높은 자리가 어디냐면은 이 장대 양봉의 중심 자리입니다. 왜냐하면은 이렇게 대량 거래를 수반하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다라는 것은 세력이 개입했을 가능성이 높고요. 세력이 개입을 했다라고 한다면 이 장대 양봉의 중심 자리는 세력의 매수 평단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장대 양봉이 나온 이후에 주가가 이 장대 양봉의 중심 자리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이 중심 부근에서는 단기적이든 중기적이든 반등 시도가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. 그 이유는 세력의 매수 평단가이기 때문에 세력이 물리지 않기 위해서는 이 중심 위로 주가를 유지를 시켜야겠죠. 그래서 이 장대 양봉의 중심 위에서 주가가 움직이는 종목은 세력이 관여를 하고 있다라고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. 그런 종목에서 매매를 해야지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 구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. 그래서 이 메가터치라는 종목을 매수 포인트를 잡는다고 생각을 해볼 때 첫 번째는 이 장대 양봉의 중심 부근에서 예측 매수를 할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이 장대 양봉의 중심 자리에서 지지받는 모습, 아래 꼬리 달리는 흐름이 만들어지죠. 이 중심자리 부근에서는 매수세가 들어온 흔적이 바로 아래 꼬리로 나타나는 겁니다. 이런 아래 꼬리를 확인하고서 세력이 개입을 하고 있구나 예측을 하고서 또 예측 매수를 할 수가 있고요. 세 번째는 이렇게 장대 양봉의 중심 부근에서 지지받고 강한 상승이 나온 종목을 눌림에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. 세력의 존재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다시 이 장대 양봉의 중심 부근에서는 지지 시도가 나올 가능성을 예측을 하고서 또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. 반대의 경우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. 이렇게 대량 거래 수반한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이 장대 양봉의 중심 자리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 장대 양봉의 중심을 지키면서 움직여야지 세력이 개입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. 만약에 장대 양봉의 중심을 이탈하게 되면은 세력이 물량을 팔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향후에 주가가 올라오더라도 이 장대 양봉의 중심은 이제는 저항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이런 기본적인 주식의 기본 원리만 이해를 하더라도 매매는 할 수가 있는 거고요. 여기에 추가적으로 다른 요소들을 덧붙이게 되면은 더 확률을 높일 수가 있는데요. 다시 현재 구간으로 돌아와서 이 종목의 매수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. 장대 양봉의 중심 자리까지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고요. 그와 동시에 이 종목은 갭이 존재하는 종목입니다. 제가 갭에 대해서 여러 번 강조를 드렸었는데요. 이 갭에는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. 특징 중에 하나는 갭을 채우러 오는 흐름에서는 갭반등이라고 하는데요. 반등 시도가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반대로 이런 갭이 있을 때 아래로 채우는 게 아니라 올라가면서 갭을 채우는 흐름이 만들어졌을 때는 이런 갭자리는 저항으로서 작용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. 세 번째, 중장기 이동평균선인 241선이 이 근처에 있습니다. 이 중장기 이동평균선이라는 것은 중장기적으로 매매했던 사람들의 매수 평단가를 의미합니다. 그래서 이 중장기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움직이던 주가가 중장기 이동평균선 부근에 올라오게 되면은 여기서는 저항받는 경우가 많은데요. 만약에 이 메가터치라는 종목처럼 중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했다라는 것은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이고요. 향후에 돌파된 중장기 이동평균선은 눌릴 때 지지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이 메가터치라는 종목은 현재 주가의 아래쪽에 지지 요소가 세 가지가 존재합니다. 갭이라는 지지 요소가 있고요. 중장기 이동평균선이라는 지지 요소가 있고요. 장대 양봉의 중심이라는 지지 요소가 있습니다. 이렇게 지지받을 구간이 여러 개 겹쳐있는 자리에서 매수 포인트를 잡게 되면은 명확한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. 여기서 반등 시도가 나오게 되면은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고요. 반대로 이렇게 지지받을 가능성이 높은 자리를 이탈하게 되면은 손절하면 되겠죠. 그래서 멤버십에서 이날 추천을 드렸었고요. 다음날 장중에 11% 가까운 강한 상승 구간이 만들어졌습니다. 이 구간 안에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고요. 참고로 이 네이버 카페에 주식 공부를 보게 되면은 종목들의 매매 포인트를 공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번 주 일요일부터는 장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합니다. 공개방송이나 멤버십에서는 한 번도 설명드리지 않았던 핵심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고요. 올 한 해 기준과 원칙을 정립을 하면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